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좋은 시, 좋은 소식, 신호가 아니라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청소부입니다. 아, 뭐 아무튼 뭐 조회수도 잘 나오고 이 정도면 저같이 아무런 어떤 유명세라든지 뭐 아, 아무런 거 가지고 있지 않고 그냥 밑바닥부터 이렇게 어, 이야기를 시작을 해서 이 정도 조회수 나오면은 저는 아주 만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항상 아, 그 양심에 근거해서 양심에 근거해서 또 도덕적이고 어, 그리고 또 항상 낙관적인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뭔가 꼬투리 잡힐 게 없어요. 어, 없는데 잡아. <laughs> 없는데 잡는 악플러들이 있어. 너희들도 곧 있으면 음, 아마도 그 빡친 변호사님이 어, 구글하고 어, 에서 어, 이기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빡친 변호사가 구글을 상대로 어, 손해배상 청구를 했잖아요. 그런데 구글에서 어 이게 뭐지? 예. 어 이게 뭐지? 하고 깜짝 놀라가지고 변호사를 선임을 했대요. 근데 뭐냐, 어, 미국에서는 변호사 선임하면 몇 천만 원씩 들잖아요. 어 근데 그것도 유능한 변호사를, 상당히 큰 로펌의 변호사를 선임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이 빡친 변호사가 손해배상 청구를 백만 원 했어요. 백만 원 했는데 변호사를 선임을 한다? 이거 그냥 주고 말지 라고 생각이 들죠. 예. 근데 음, 빡친 변호사의 생각은 그게 아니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는 어, 댓글로 상처받은 사람들을 다 모아서 어, 구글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하면 최소 백만 원씩 다 준다 쳐요. 그러면 열 명이면 천만 원이고 백 명이면 억이에요. 예. 근데 천 명이면 십억이고 천 명만 되겠어요? 몇천 명 되겠지? 근데 이게 또 건건이에요. 건건이. 댓글 하나당이에요. 댓글 하나당. 댓글 하나당 고, 그, 그 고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수천억 그 규모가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음, 말을 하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빡친 변호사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아, 보궐선거가 있었어요. 재보궐선거가 있었는데 잠깐 앞광고 한번 하고요. 음, 재보궐선거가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선거 결과를 가지고 어, 국민의힘 쪽에서 이렇게 판단을 하던데요. 전한길, 나경원 때문에 졌다. 선거에서. 왜냐면 이들이 그 선거 유세에 나왔거든요. 전한길이 나왔어요. 초대를 했겠지. 예. 뭐 출장비도 얼마 주고 하면서 줬을 가능성이 높고, 예. 아, 초대를 했겠죠. 나 좀 도와줘라. 응? 그렇게 했겠죠. 그런데 전한길 때문에 졌대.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전한길은 이제 끝났다. 어. 왜냐? 선거 결과를 전한길 때문에 졌다라고 국민의힘 측에서 얘기를 할 정도면 이제 이용해 먹을 만큼 다 이용해 먹고 이제 너하고는 손절할 거야 라고 하는 신호탄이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역사학자도 아닌 사람이 역사학자 노, 노릇을 사람들한테 그렇게 예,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큼 행동을 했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어, 유명세를 타고 돈을 한동안 <laughs> 한동안이죠. 한 달 정도 된, 아, 잠깐만. 이월 달부터니까 대충 이월 달부터 이월, 삼월 한 두 달? 음, 한 두어 달 돈 많이 벌었겠죠. 아마 억, 억 단위로 벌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끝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국민의힘 선거가 끝나고 재보궐, 재보궐 선거가 끝나고 국민의힘 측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아하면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 아니에요. 예. 전한길 때문에 졌다. 아, 전한길, 나경원 광장에 뭐 이 거기에서 나가서 이렇게 떠드는. 근데 광장에서 떠드는 것도 이게 사람이 많이 모이면 귀를 기울일 만도 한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것도 전한길 쪽하고 이쪽 반대쪽하고는 한 열 배 이상, 사람 숫자가 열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그 이야기만 믿고, 그러니까 십 퍼센트만 믿고, 예를 들면 대충 십 퍼센트만 믿고 거기 간다. 그럼 그 사람들만 데리고 뭔가를 해야지. 다른 거 할 생각 없지. 예. 다른 걸 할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예. 그래서 그 전한길 십 퍼센트, 아, 전한길 십 퍼센트 <laughs> 그쪽 극우들의 어떤 어, 지지 기반은 이제 십 퍼센트대로 내가 볼 때는 음, 쪼그라들었다.
그래서 너무나 극단적으로 저쪽으로 한쪽으로 기우는 것은 우리 모두가 경계해야 됩니다. 그런데 어, 오늘, 오늘 댓글에 저보고 종북 좌파라고 그러, 그러던데? 종북 주사파? 내가 언제 종북 주사파 얘기를 했다고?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거짓 정신병자 수준이지. 예? 저는 얘기했잖아요. 연예인에 대한 잣대도 우리가 공인이니까 한 일 점 삼 배에서 일 점 오 배 너무 중압감을 주면 압력을 가해서는 안 된다. 그런 나라는 없다. 전 세계에. 우리나라 말고는. 이게, 이게 종북 좌파예요? 에? 뭐야 이게? 논리가 뭐야? 정신병자 수준이지 뭘. 안 그렇습니까? 에? 그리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헌법재판관들 발언권을 자기 정체를 숨기지 마라. 응? 자기가 자기가 이거 기각을 시키고 싶으면 당당하게 기각 의견을 내라. 이게 종북 좌파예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병신 새끼들. 안 그렇습니까? 어? 칠 대 일이 됐든 육 대 이가 됐든 뭐 진짜 뭐 오 대 삼이 됐든 자기 의견을 내야지. 어디 눈치 봐. 눈치 보는 거 자체가 인간적으로 좀 추접스러운 거 아닙니까? 창피하죠, 창피해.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하는 어 성재준이나 감독란이나 뭐 이런 애들 보면은 참 얘네들 시작은 원래 안 그랬어요. 시작이 약간 좀 똘끼는 있었지만 성재준, 감독란 얘네들 시작은 이렇게 극우적으로 극우적인 어 성향을 보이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극우가 돈이 많아요. 어, 사실 극우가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 얘네들 돈 잘 벌죠. 그러니까 돈이 되니까 그쪽으로 끌려가는 것 같은데 저는 아무리 그래도 어 그냥 보수주의자로 남겠습니다. 예. 극우로는 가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냥 보수파, 어, 그냥 보수 우파, 어, 그걸로 어, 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관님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절대로 자기 의지를 꺾지 마세요. 다수결 이런 거 없습니다. 어디 다수결 그런 거 없어요. 자기 정체성을 그대로 드러내시라. 아, 그대로 드러내시라. 그래야지만이 검찰개혁이 가능하고 어, 헌법재판소가 사라질 수 있다. 아, 이제 시대는, 너희들의 시대는 끝났다. 검찰개혁, 헌법재판소 폐지. 예, 이것은 어, 시민들의 명령이 될 것이다. 안녕.